선스퀘어의 내돈내산 주식 백만원 챌린지 이 주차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일 네이버와 에스케이 주식을 매입했었는데요. 지난주에는 매도 없이 무사히 지나갔습니다. 이번 주는 어땠을까요? 먼저 에스케이 주식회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이십일에 주당 이십삼만 원에 매입한 주식입니다. 지난주에 만천, 만천 원 정도 떨어졌었는데요. 이번에는 더 떨어졌습니다. 육천 원이 더 떨어져서 총 만 칠천 원 평가손익, 수익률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번 주에도 꽤 왔다 갔다를 반복했는데요. 결국엔 금요일에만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제가 산 이십삼만 원과는 꽤 차이가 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악재가 정리됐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큰 폭은 아니지만 계속 떨어지는 중입니다. 그 와중에 에스케이는 지주회사답게 별다른 이슈 없이 한 주를 보냈습니다. 다음 주에는 조금 기대를 해봐도 될지 모르겠네요. 바로 네이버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 네이버의 자회사 중 하나인 네이버 파이낸셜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네이버 파이낸셜이라고 하면 생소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사명을 변경한 네이버 페이가 네이버 파이낸셜입니다. 페이에서 파이낸셜로 사명을 변경하면서 단순한 결제회사가 아닌 금융사로서의 변화를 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칠월 이십팔일에는 네이버 파이낸셜의 최익현 대표가 기자간담회를 통해 네이버 파이낸셜의 사업에 대해 설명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네이버는 대출 서비스를 선보이겠다고 밝혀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엄밀히 네이버는 금융사가 아니기 때문에 직접적인 대출은 할 수 없습니다. 미래에셋을 통해 상품을 판매하되 네이버의 평가 시스템을 적용하겠다는 것입니다. 사실상 네이버가 대출 상품을 파는 것으로 이해는 되지만 네이버는 카카오와 다르게 금융회사 라이선스를 취득할 계획이 없음을 명확히 했습니다. 여기서 양사의 금융 확장에 대한 태도가 약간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네이버는 대출 대상을 에스엠이, Small and Medium Enterprise, 즉 중소상공인으로 정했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중소상공인은 금융정보가 많지 않아 금융회사에서 대출을 꺼리는 집단 중 하나로 분류됩니다. 이에 대한 대출이 적정하게 이루어지려면 정확한 평가 시스템, 곧 대출을 받는 사람이 돈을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에 대한 평가가 확실히 되어야 합니다. 이 부분에서 네이버는 자신감을 표하고 있는 셈입니다.
어째서 네이버는 중소상공인에 대한 평가에 대해 자신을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 쇼핑을 생각해보면 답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판매하는 사람들은 모두 중소상공인으로 분류된다는 것이죠. 실제로 네이버 쇼핑의 전체 스토어 개수는 삼십오만 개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스토어 개수만큼 네이버는 많은 소상공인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네이버가 밝힌 대출 대상도 이들 스토어 판매자입니다. 네이버가 잘할 수 있는 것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 쇼핑뿐 아니라 네이버의 거의 모든 상품은 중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합니다. 또 다른 자회사인 네이버 비즈니스 플랫폼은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한 소상공인의 업무를 도와주는 서비스를 출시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근태관리, 인사, 회계, 비용 등을 관리할 수 있는 툴을 제공해 소상공인의 스마트 스토어 운영에 도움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를 무상으로 제공한다고 회사는 밝히기도 했습니다. 결국 소상공인 개개인의 성공을 네이버 쇼핑, 더 나아가 네이버 자체의 확장에 큰 도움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네이버는 이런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naverized의 기반을 마련하겠다는 계획인 것입니다. 그럼 지난주 네이버의 내돈내산 성적은 어땠을까요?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네이버는 지난주에도 꾸준히 올랐습니다. 주초 이십팔만 원 언저리에서 시작했던 것이 삼십만 원을 넘기도 했으니까요. 그래서 결국 저는 이십구만 구천오백 원에 두 주를 매도했습니다. 총 매입 금액이 오십삼만 구천 원이었으니 총 손익은 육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 주 만에 십 퍼센트가 넘게 벌었으니 이 자리를 빌어 네이버에게 큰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네이버의 주주가 아닙니다. 내돈내산의 첫 번째 챌린지 주식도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아직까지 에스케이의 만 칠천 원 마이너스 평가가 있지만 아직은 만족합니다. 네이버가 육만 원을 벌어주었으니까요. 현재 예수금은 오십구만 팔천 원 정도 됩니다. 이 돈을 더 어디에 다시 넣을까요? 다음 주자는 엘지화학입니다. 엘지화학은 현재 오십칠만 원 언저리에서 거래 중입니다. 원래는 오십사만 원 근처에서 거래되던 것이 금요일 하루만 칠 퍼센트가 넘게 오르면서 저렇게 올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엘지화학이 아직 더 많이 오를 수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월요일에 엘지화학을 과사, 과감히 매수하기로 하였습니다. 물론 할 얘기가 많다는 것이 한몫을 했겠죠. 요즘은 배터리로 아주 핫한 엘지화학입니다만 원래는 회사 이름답게 화학 부분이 차지하는 비중이 아주 큰 회사입니다. 따라서 다음 주에 이어, 이어지는 얘기에서는 화학과 배터리에 대한 얘기가 주를 이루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주는 매도 종목도 있었고 나름 잘 보낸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내돈내산 주식 백만원 챌린지 기대해주세요. 끝.